여러분 안녕하세요. 홀리입니다. 화요일인 오월 이십삼일에는 칠 점 일 점 영 업데이트를 위한 점검이 있습니다. 심해 시즌을 위한 점검이며 화요일이라고 이야기는 했지만 이십사일인 수요일부터 서버가 다운되기 때문에 그때부터라고 보는 게 좋을 겁니다. 하지만 점검 시간 중에는 접속 상태가 안 좋을 수도 있으니 꼭 주의하세요. 오월 이십삼일 진행될 칠 점 일 점 영 업데이트 점검 일정입니다. 오후 열한 시 데스티니 투 서버가 점검에 들어갑니다. 이십사일 오전 열두 시 십오 분 데스티니 투 서버가 오프라인 상태가 됩니다. 게임이 불가능해집니다. 오전 두 시 칠 점 일 점 영 업데이트가 모든 지역, 모든 플랫폼에 적용이 됩니다. 게임이 가능해집니다. 오전 세 시 점검이 종료될 예정입니다. 여러분들이 게임을 하지 못하는 시간은 오월 이십사일 오전 열두 시 십오 분부터 오전 두 시까지 총 한 시간 사십오 분 동안이니 새벽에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마지막으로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, 댓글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. 바이바이.